네, 안녕하십니까. 10시 10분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신형 레이를, 2025년 신형 레이를 출고를 해서 지금 구청에 와 있습니다. 구청에서 자동차 번호판 등록하려고 왔는데요. 여기 이제 구청이나 여러분들도 이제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은 이쪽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아래 칸이 있죠. 친환경 이제 자동차들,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들 전용 주차구역인데, 정말로 신기하게 제 옆쪽에 지금 한 분의 지금 이 주차 차량이 있는데, 이 차량은 하얀색 번호판이거든요. 하얀색 번호판이라는 거는 일반 휘발유나 내연기관 자동차인데 왜 이 차량이 여기 저기 저렇게 주차되는지 모르겠어요. 가서 한 말씀 쓱 드려야 되나, 또 컨텐츠를 바로 레이 오자마자 또 주시나 했는데, 또 다시 바로 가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고프로를 키니까 가시는 것 같고, 자, 일단은 지금 이제 주행거리가 보시면은 이쪽에 8km입니다. 8km. 지금 이 비닐들을 언제 다 제거를 해야 되는지 미칠 것 같습니다. 이거 누가 다 대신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비닐 너무 많아요. 안에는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쪽에는 뭐 많은 분들이 레이를 이제 뭐 자동차 유튜버 분들이 다 이제 뭐 설명해 주시니까 저는 특별히 뭐 따로 할 건 없고요. 내연기관 차를 타다가 전기차는 가끔 이제 뭐 렌트나 이런 거 했을 때 몇 번 타보긴 했는데 정말 조용합니다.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조금 편하면서도 불편한 것이 요쪽에 요 기어봉이 요쪽에 있었는데 요것들을 이제 여기로 옮겼습니다. 옮겨갖고 이제 요쪽에 있습니다. 근데 자연스럽게 제가 레이 요 기어봉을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원래는 여기 있으니까 또 그것도 그렇고 또 여기 있으니까 이게 또 참 희한하네. 근데 이것도 적응하다 보면은 예, 숭? 오호 숭? 예, 오토 홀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아직 좀 희한한 말이긴 한데 아직 차폭감을 <laughs> 아직 여기 아직 적응이 안 됐어요. 이제 큰 차만 몰다가 이 차를 지금 하니까 조금 희한하네요. 일단은 봤을 때 굉장히 광활한 이 시야각, 막힘이 뭐 A 필러의 답답함도 저기 조그만 창이 있으니까 이 창으로 통하는 그 시야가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목 부분이 이렇게 탁, 이렇게 다 지금 치켜 올려놨는데 허리가 많이 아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차량을 타면은. 색상 한번 보여드릴까요? 색상? 색상이 이제 고려청자 에디션이라고 해서 보시면은 요 색상입니다. 이게 2025년 차량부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야, 저 벨로스터는 또 이제 루돌프가 되어 있는데 요렇습니다. 지금 임시번호판이고요. 지금 친환경차 요 색상하고 비슷하죠? 색상이 이렇습니다. 이야, 첫 차에다가 바로 비둘기가, 바로 첫 차에 비둘기가, 참 선 넘네. 아, 정말 짜증나네. 저거 빨리 닦아줘야 되죠. 예, 산화되니까. 아, 근데 기분이 확 잡치네 <laughs> 갑자기. 아, 진짜. 자, 요 색상이 이제 2025년부터 이제 출시된 색상인데요. 예, 모닝부터 적용된 차량 색상입니다. 요, 뭐 이제 뭐 광활한 이 실내, 예, 안쪽에 보시면은, 근데 화질이, 근데 이게 후면이 어쩔 수 없이 화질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긴가요? 아니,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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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니? 어디니, 너? 어디니? 어디, 아, 여기구나. 자, 요렇게 한다는 거. 뒤가 뭐 광활하죠. 이 정도면 제 생각에 제가 짐 많이 옮기고 다녔는데 이 정도면 뭐 세탁기 건조기 두 개 정도, 하나 두 개 정도 실을 수가 있습니다. 길게는 소파 같은 것도 살짝 옮길 수 있을 것 같고, 뭐 이제 뭐 다 알고 샀죠. 뭐 레이 뭐 국민차니까. 이쪽 보시면은 냄새 좋아요. 제가 이 차량을 이제 구입한 이유가, 정말 씨, 똥을 싸버리냐 씨. 이 광활한 이 공간도 있지만은 제가 거의 에스컬레이드 차량을 거의 시티 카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도심 주행용이죠. 도심 주행용으로 썼으니까 사실 저하고는 맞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지만은 이 차량은 이제 도심 주행에 완벽하다는 거. 네, 도심 주행을 위한 차이기 때문에 저한테 정말 딱 맞는 차량이 아닐까 합니다. 시내발이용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장거리는 못 가죠. 아이고, 고속도로고 주행거리 짧잖아요. 어차피 멀면은 경차 타면 안 돼요. 고속도로 왜 올립니까? 그냥 기차 타고 다니면 되고 버스 타고 다니면 되는 것을. 애초에 생각이 다르다. 예. 그렇기 때문에 으차차차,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추워, 추워. 이 어차피 도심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들만 제가 운전을 할 거기 때문에 정말 저한테 최적화돼 있다. 그리고 집밥을 또 줄 수가 있고, 집밥이 안 되는 곳에서는 이제 뭐 가정용 그 220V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250V 돼지코를 물려갖고, 물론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지만은 그런 식으로 또 충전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차 이 차량은 저 보조금 받아 2,600만원인가 2,400만원, 2,000 그 정도에 이제 구입을 했고요. 요 아직 이제 뭐 발판까지, 예, 발판도 아직 안 넣은 차량입니다. 요거 아직 틴팅이 안 돼 있어 갖고 좀 환하게 들어와요. 예, 틴팅을 좀 내일 정도 할 거고, 틴팅을 한 45만원에, 예, 35만원, 45만원 요 사이로 가성비 제품으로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설치할 예정입니다. 블랙박스, 틴팅 그 외에는 하지 않습니다. 예, 사치입니다.
자, 레이 이 차량을 제가 얼마나 탈지 모르겠지만은 이 10년에 잠깐 요 앞에만 한번 주행해 볼까요? 지금 일단 그 차량 그 제작 등록증이라고 할까요? 그게 지금 안 나왔어요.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구청 살짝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미리 해서 딜러분께서 주셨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이제 그걸 이제 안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좀 추워갖고 또 이것도 대행 수수료가 붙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게 임시 번호판이다 보니까 이게 또 그 뭐야? 일단 제 얼굴을 몰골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지금 제가 얼굴이 지금 자다 일어나서 몰골이 많이 아닌데, 일단 살짝 틀어, 이 기능이 있었는데, 자, 밟고 시동을 킨 다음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차피 이게 엉뜨만 틀어놓으면 딱 되잖아요. 아, 너무 좋네. 무슨 말을 하려다 까먹었구나. 아무튼 자다 일어나서,
That's what I'm on, yeah. Come give me something.
깜짝아. 바로 연결이 돼버리네. 음악 소리가 커서 갑자기 깜짝 놀랐을 분들한테 죄송합니다. 이 차량을 제가 얼마나 탈지 모르겠지만은 제 짐도 많이 싣고, 그 다음에 시내에 왔다 갔다 자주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오토 홀드가 레이 전기차는 있었지만은 이번 2025년부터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서 오토 홀드가 들어간다는 점이 굉장히 시티 발이, 동네 발이용으로서는 필수거든요. 왜냐면 서울에서 이제 운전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신호걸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앉았다 갔다 앉았다 갔다 앉았다, 발이 너무 힘들고 힘들어요. 정말로 너무 이 주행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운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오토 홀드 추가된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새똥 저거, 옆차가 크게 도셔야죠. 크게 안 도니까 수정을 하지 않습니까? 물론 수정해도 되는데 요 짧은 거리를 경차로 하시는데 좀 크게 도셨으면 한 번에 들어가는데 아쉽네요. 자, 한번 볼까요? 이 차량입니다. 좀 한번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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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크게 돌아서면 확 나오는데, 각이 나오는데. 아하. 세이브? 아하, 크게 안 도시니까 각도가 살짝 안 나와서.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후면 주차, 이 주차 뭐랄까요? 그 잭이라고 할까요? 충전핀이 있는 데가 앞쪽하고 뒤쪽에 있는 차량들은 저렇게 주차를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선이 좀 널널해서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전기자동차 저도, 또 수정을 하신다고요? 또 수정을 해요? 몇 번의 수정을 하시는 거죠? 네.
전기차 이 앞에 급속하고 이제 일반이 있는데 가능한 완속 충전기로 이제 충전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고속도로 아니, 바로 또 다 가시네요. 저 차량은 쉐보레 볼트 차량인데, 아무튼 이 차량도 지금 전기 이 자동차이기 때문에 아무 소리가 안 납니다. 예, 뭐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아 뭐야? 네, 잠깐 끊었다 가겠습니다. 이제 첨단 과학으로 가는 우리 21세기의 미래, 이런 미래 지향적인 곳에서 그냥 계엄령 시도했다는 그 사람도 정말 웃기고요. 자, 한번 let's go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지금 이제 중랑점에 있는, 예, 썬팅 회사거든요. 썬팅 업체인데, 뭐 레이에 뭘 굳이 뭘, 물론 제 차가 세상에서 제일 소중하고 제일 좋죠. 난 첫 차 뽑는 이 기분 정말 짜릿하지 않습니까? 요 차량인데 이제 뭐 그렇게 뭐 그 소비자 보호원에서도 이제 발표했듯이 막 비싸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해서 딱 가성비, 예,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은 걸로, 예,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틴팅을 안 했으니까 지금 밖에서 제가 고프로를 머리에 끼고 있는 것들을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으니까 사실 요런 이제 무선 충전기를 여기에다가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얼마나 좋았을까 하긴 하는데, 그러면 끝이 없다 이 말이야. 맨날 요거는 이랬으면 좋겠고 저건 저랬으면 좋겠고 뭐 하면 끝이 없다 이 말이야. 끝이 없어. 끝이. 정말 자기 그 주행 차를 한번 이제, 아, 나의 라이프 스타일은, 나의 요런 스타일은 이렇구나 하면서 이제 차를 구매를 하시면은 이제 뭐 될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정말로. 아, 레이 차량은 정말, 아, 이 앞에 이 초반 가속이, 앞에 이, 토크가 세네. 오. 기본, 제가 이제 또 제주도에 또 레이를 타고, 레이, 모닝을 타고 있지 않습니까? 모닝 1세대. 모닝 1세대 타고 있는데 그 차량은 이제 언덕이나 이럴 때 올라갈 때 굉장히 창피하고 속도가 안 나고 이제 하기 때문에 옆 차들이 다 빵빵거리고 옆에서 다 추월해가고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당연히 그 차량을 뭐 제가 왕 소리 나면서 어떻게 뭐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말이 5인승인데 사실 5인승 하면 안 되죠. 그런 차는 죽습니다. 내가 죽어요. 가끔 이제 친구들 놀러 오면 4명 태우고 하는데 그럴 땐 진짜 힘들어서 천천히 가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가는 것도 아니고 뭐 강제적으로 천천히 갈 수밖에 없죠. 예. 제가 말이 길어졌는데 뭐 항상 말이 길죠 제가. 지금 제가 이제 에스컬레이드 차량에서 요 차로 바꿨는데 요 좀 높낮이만 다르다 하지 이 시야가 엄청나게 크고, 예, 편하다. 예, 그 다음에 이 국산차 특유의 이 모든 뭐랄까요, 이 전반적인 정말 이 마감 재질이, 예, 실용적이다. 예, 실용적이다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뭐 경차 사면서 이거 뭐 이거 고급스러웠으면 좋겠다 이런 걸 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뭐 다 플라스틱이지 뭐. 다 플라스틱 아닙니까?
뭐 하나 뭐 좀 뭐 된 게 있어요? 이 가격에 이거면 감사덕지 해야죠 뭐. 안 그렇습니까? 경차잖아요. 경차가 경제적으로 타는 차인데. 에? 물론 이제 사고가 나거나 뭐 하면 뭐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은 사고가 안 나길 빌어야지 뭐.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예. 어쩌겠습니까? 자, 가봅시다. 아, 배고프다. 자, 이 레이 차량의 요 색깔이 이제 많이 출고하신 분들이 왜냐면은 별로 없어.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이제 11월인가 뭐 그때 뭐 부분 뭐 25년식 나오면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출고하신 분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색이 좀 더 이 뭔가 중고차 뭐 제값받기 요런 좋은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아하! 아이씨, 가자마자 바로 걸려버렸네. 고맙습니다. 아, 비상 한번 켜주고. 야, 브레이크가 브레이크 괜찮은데? 레슬러, 아하! 차선을 넘어오시네. <laughs> 자, 이거 레이 차 타니까 약간 운전이 무서워지네, 약간. 근데 이거 되게 잘 나간다. 진짜 잘 나가는데요? 진짜 쭉쭉 나가요. 신기하네. 왜 전혀 레이에서 <laughs> 느껴보지 못하는, 왜냐면 이게 박스카다 보니까 공기저항을 많이 받잖아요. 진짜 잘 나간다. 그러니까 이게 이 전기차의 이 큰 장점입니다.
400m 앞 시조사 삼거리에서 삼육보건대학교 중앙로 방면 우회전하세요.
와, 진짜 잘 나간다. 아니 근데 이 차로 100km 뭐 땡길 일은 없잖아요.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응? 와, 진짜 좋은데? 쭉 가다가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축하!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토 홀드. 아, 지금 근데 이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지? 일부러 이렇게 이 소리 나게 하는 거잖아요. 쓱. 앞에 대시보드. 아이고, 참, 여기도 참 넓고, 여기도 넓고, 여기도 넓고, 여기도 물건도 넣을 수가 있고, 여기도 물건 넣을 수가 있고. 요거 팔걸이. 아, 팔걸이는 이제 떼자 하나. 아휴, 팔걸이 해야지. 아, 팔걸이는 좀 해야지. 가자. 레이 차량을 이제 구입을 했는데, 레이 차량 하면서 처음에 뭐 구입할 것들에 뭐 블랙박스라든지 뭐 틴팅 이런 것들은 뭐 필수니까, 요런 것도 말고도 또 뭐 할 게 뭐가 있을까요? 하면 좋은 것들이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한번 추천을 해주시면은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300m 앞 삼육보건대학교 중앙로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 그리고 이 차량을 가지고 주차장 컨텐츠도 한번 해볼 텐데, 제가 여태까지 긁었던 너무나 힘들었던 곳들을 이 차를 얼마나 빠르게 이 레이 차의 이 경차의 이 서울 도심에서 경차의 자유로움이 얼마나 좋은지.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저 잠깐만요. 이 사이드 미러가 저한테 좀 안 맞게 돼 있는데, 탁송기사님 이게 맞게 돼 있나? 잠깐만요. 그렇죠. 요 정도 올려줘야죠. 요 정도 올려줘야지 제가 원하는 시야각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쭉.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laughs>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야가 여기가 딱 됐고, 이제 좌측도 약간 요렇게 좀 맞춰주시는 게 좋겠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서행하세요. 약 3km 앞 좌회전하세요.
요 주행 질감이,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전혀 이게 좀 밟으면 밟은 대로 쑥쑥쑥 나가는 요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 차량은 이제 캐스퍼 차량처럼 제가 정확한 용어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아이온이나 캐스퍼처럼 이제 여기 이 배터리를 제가 밖에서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220V를 뭐 이제 뭐 이제 뭐 껴서 뭐 캠핑 뭐 전기를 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캐스퍼는 일단 소형차고 경차가 아니잖아요. 소형차잖아요. 이제 캐스퍼 전기차는, 캐스퍼 일렉트로닉은. 근데 제가 요 차량을 제일 좋았던 점은 경차이면서 전기차죠. 우리나라에서 경차이면서 전기차는 얘밖에 없어요. 이제 국산 거는. 근데 경차 혜택도 보고 전기차 혜택도 보니까 경차 구역에 주차해도 되고 전기차 구역에 주차를 해도 되고 무조건 주차는 너무 널널하다. 경차 구역도 많은데 전기차 구역에도 주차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 뭐 주차 걱정 하나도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사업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차는 부가세 환급을 받습니다. 근데 다른 전기차는 부가세 환급을 못 받거든요. 이 차는 부가세 환급까지 받으니까 제가 만약에 보조금을 받아서 2,600인가요? 제가 2,450에 산 걸로 아는데 거기에 10%가 환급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 차가 2,200만 원대에 구입을 하는 거죠, 사실은. 10% 환급부터 받고, 어? 근데 전기차의 이 운행 비용도 절감할 수가 있고, 휘발유차 대신에. 사실 이 레이 전기차가 아니고 이제 일반 휘발유차면은 굉장히 좀 연비가 안 좋아요. 예. 근데 요게 어떻게 확인하는 거죠? 요거 좀 이따가 설명서 한번 쭉 천천히 한번 읽어봐서 뭐가 뭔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엉덩이가 좀 뜨겁네. 이제 엉덩이 뜨겁고 얘도 이제 꺼주자. 어떻게 끄는 거지? 오프. 오케이. 요런 식으로 이제 친해져 가는 과정이죠. 예, 제가 현대 아반떼 차량을 이제 탔었는데 거의 비슷하긴 한데 아직 요 차만의 그런 느낌들이 아직 적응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클러스터라고 하나요, 이거? 요게 굉장히 좀 이쁘네요. 예, 기존 레이 거보다는 훨씬 더 이뻐서. 요거는 근데 뭐 기아 차량이 역시 그 제가 아반떼 차량 탔을 때랑, 예, 충전 중, 요게 가면서도 좀 충전을 하나 보구나. 회생제동을 약간 이제 요걸 충전을 해주나. 아하. 요거는 이제 비슷해서 이제 어렵진 않습니다. 예, 비슷합니다. 요게 뭐지? 91km 갈 수 있다는 건가? <clears throat> 잠깐만.
요게? 그리고 이게 스마트 크루즈가 안 돼요. 그냥 이제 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앞차랑 내 차랑 뭐 거리 유지해주고 앞차 출발하면 나도 출발하고 이런 거 안 됩니다. 이런 거 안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좀 장거리 좀 뛰실 때 이제 그런 것도 필요하고 저는 사실 필요 없어요. 저는 거의 필요 없어요. 예, 저는 그 에스컬레이드 탈 때도 거의 장거리도 맨날 막힐 때만 타서 그런지 전혀 의미가 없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